그래, 너는 핵 같았어, 페파야.
에펙 이런 게임이구나.
그럼요, 그럼요. 아주 아주 좋고 역겨운 게임입니다.
점점 배우는 중.
아, 근데 전 split만 해도 이렇게 많, 거의 없었거든요, 핵. 근데 이번 시즌에 좀 많네요, 유독.
최악의 시즌에 시작을 했네. 네.
난 내가 막 모습을 보여준 줄 알았어, 처음에 페파. 하도 잘 쏘길래. 핵이었구나.
고양이 왜 핵한테는 욕 안 하냐?
욕해도 달라질 게 없거든.
아, 해탈했구나, 핵에 대해서는.
그냥 핵, 핵이, 핵이 없으면 이제 서운한 정도야, 이 게임 하다 보면. 그냥 가끔 나와줘야 돼 이제. 그냥 그런 존재인 거지. 네. 그날을 잊지 못한다고.
아, 그러니까 가끔 이제 돌려보거든요, 제 거. 개재밌음.
<laughs> 난 진짜 몰라.
한 팀, 두 팀? 어, 너무 많은데?
Let's go. 나 여기로 가. 아, 위에 여기서 하자, 여기서.
오케이.
Using grapple. 저 오늘 잘하면은 유튜브 출연하나요 또?
아, 무조건 출연시켜드림.
바로 따봉, 바로 개추. 일단 나부터.
뭐야?
바로 가버리.
일단 줄집은 안 내렸는데?
아 그래? 아,
방금 스캔이 안 찍혔어.
아, 또 유튜브 출연하는데 차지 라이플 같은 거 쓸 수 없지.
아, 써도 되는데 제가 어, 오늘 영상에 제가 쓰고 있거든요?
있는데?
어, 들어왔네?
갑시다. 아. 갑시다. 이 층으로 가.
일 층에서 싸 살리는데?
이 층으로 가. 살렸다 여기. 일 층. 내 쪽에.
다운이고. 이지.
가야지.
저희 어디로 가나요?
이거 뭐야?
라고 하자마자 격리지구에서 살려버렸네.
살렸다. 이건 가야지. 팬이에요. 줄 깔아드림? 옥상에서.
오케이. 일단 울부짖고
어? 전 진짜 아무것도 몰라요.
집안에 집안에 이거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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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왓슨 지금 펜스 설치했다.
아이? 어, 거기 혼자.
얘가 태어나다. 왓슨 왓슨 아무것도 없다. 왓슨 가난해. 왓슨 뒤에 이거?
흰갑이다, 흰갑.
빨리 죽어라. 죽여주세요.
얘 무빙이 너무 야무진데?
<laughs>
살겠다는 몸부림.
야, 터브차지 안 나오나?
아, 링, 어, 뭐야. 야, 좀 아니지 않냐, 그건? 차지 라이플의 센티널임?
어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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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녀석들.
차지라의 센티널? 두 자루?
아, 너무하네.
킹스 캐니언 단속반 출발. 아, 근데 저거 오른쪽에 한 팀 더 있다.
에.
살짝 무서울지도.
돌아서 가죠? 저 차지 라이플 맞는 친구들을 우리가 잡죠 그냥.
아, 오케이.
야,
<laughs> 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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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
너넨 좀 이따 보자. 오래오래 살아라.
안수무강하세요.
아니 심지어 잘 긁지도 않아.
아, 뭐야 뭐야. 나와버렸어.
막 육십 긁어.
그 총이 나와버렸어. 아니 나 차지 라이플 맞추기가 그렇게 어렵던데 난.
요
그 센티널.
얘도 얘네도 차진데? 벙커 뒤로 돌아갈까?
네, 맞아. 걔네가 차지.
발키리 궁 타고?
어 그래 내, 어, 어, 공 타자.
발키리 궁 타고 뒤로 돌려요?
타고 반대로 돌려서
타고 여기 가서 내려 찍자 그냥.
반대로 가면 돼.
오케이. 아이 선 넘네.
얘 죽은 거 아무것도 없어. 그냥 카빠만 쳐. 어, 왜 지 맘대로 막 옆으로 움직이냐. 아윙. 내 몸 등장. 어 가스.
호식.
어 이거 잘 깨야 될 듯?
가스 집어. <laughs>
우리 아직 모르는 건가?
내려가. 내려갈게. 가스 깔려있다. 잠깐만. 이거는 못 깨겠는데? 이거 깰 수 있는 가스 아닌데?
야, 궁극기 궁극기 궁극기. 하나 다운 나이스.
하나 그래?
이거 얘네 밀고 나가야 되는데.
아, 정말.
문 닫혀놨네. 아,
아니, 가스 오래 가잖아 이거.
십이 초.
가자.
살려. 아, 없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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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왼쪽. 왼, 날아가면 왼쪽.
아.
다운이야.
들어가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. 폭 들어갔어. 안으로 들어가야 돼.
수탄 조심. 하나 더 다운이야.
어우, 나 나와버렸어.
너 쏘아주는데. 괜찮아 괜찮아. 나갈게.
올라왔다. 여기 왼쪽 위에. 왼쪽 위에. 퍼스팅.
다운이고.
얘 한 대. 얘 가스. 네.
어림도 없지. 링이 이쁘진 않네 진짜.
터보차저님 나와주세요. 어림도 없고.
음성인식 갓게임이라 말 안 하면 나오던데?
<laughs> 그럼 인식을 안 하는 거 아니? <laughs>
어? 그러니까 말을 안 해야 나오더라고.
역으로 안 나오는 거지.
아 말을 해서 안 나온 거다?
그러니까 말을 해가지고 이제 너 X대 봐라 이러고 이제 안 나오는 거지.
아. 아. 씹새끼네 완전히 이거. 나는 소리 뭐야? 하늘 위에. 날아 날아간다.
나 머리 위에 머리 위에 머리 위에.
오, 뭐야.
하나 더 가.
어 이쪽 둘?
옥상 옥상 옥상.
두 명이야. 아 옥상 없을 거. 옥상이야? 집 안에 하나.
내려갔어 내려갔어.
호라이즌 궁 조심.
바깥에 있는 것부터 조질게. 크랙.
어? 그래? 발키리. 지붕 지붕.
옥상 위에.
지붕에 하나 있어.
사십일. 나 배터리.
끝, 끝, 끝.
방 스캔 한번 해보실? 이거? 저 서 있는 방.
오케이.
어, 크레이버야?
크레이버도 없네. 크레이버의 차지인 거야?
그런 거 같은데?
위쪽밖에 안 찍혀. 이쪽은 없어요.
어, 없는데?
내려왔다.
이러면은 내려왔다고?
응.
아, 근데 옥상에 크레이버 아직 있을 거야 이거.
왼쪽에.
어, 얘 왜 이렇게 잘 알아 나?
나 발키리 같은 애 하나 내려왔는데?
나 어디 나오는지?
사십 대인가 저거?
왼쪽? 왼쪽에 온다? 슬슬 민다? 이쪽으로.
아, 근데 이거
앞에 돌.
확인한
오른쪽으로 돌아간다.
내려왔다. 두 명 내려왔다.
발키리인데. 아, 근데 옥상에 하나 있을 텐데.
공 켜줄게 일단.
스캔 한번 해보실?
일 초. 다 내려와 있어.
확인해.
패스파인더 올라왔다. 발키리가 크레이버야.
어, 그래.
발키리, 발키리가 크레이버야.
아크, 아크, 아크 때문에 문 깨질 거야? 오, 아, 씨, 나 머리 맞았다. 나 못 봤어. 어디 있는지.
아씨.
야, 존나 잘한다 얘네.
야, 잘 쏜다. 어?
개 아프게 쏘는데? 아, 근데 이거 내가 좀 대놓고 서있긴 했는데.
아닌가?
아, 개 아프게 쏘는데? 아, 근데 이거 내가 좀 대놓고 서있긴 했는데.
아닌가? 아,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발키리가 크레이버야 하자마자 그냥 머리에 꽂히네.
발키리가 조금.
발키리 하는 거 한번 봐야겠다. 얘 좀, 얘네 좀 이상한데? 아니야, 페파가 나를 계속 봐. 피크하는 자리마다.
아, 근데 발키?
걔 무신인가?
발, 쟤네 블러드하운드 있어.
핵이네, 씨 새끼 이거.
핵 맞죠?
페파 핵이네. 아, 말이 안 됐어. 내가 피크하는 자리를 다 알고 있더라고 아까부터 차라로. 이 새끼 핵이네.
발키리도 좀 이상하긴.
이 새끼. 아, 일단 그 페파는 무조건 핵이야. 봐봐, 씨. 그래, 씨. 넌 내가 아까부터 이상했어.
혹시
발키리도 핵이겠네.
콩타.
이러면 발키리도 핵이겠어.
발, 쟤네가 블러드하운드 있어요 지금? 하나 온다. 아,
떨어져 슈팅 스타. 아, 씨, 내 쪽 바뀌었는데 이거?
음,
꺼져줄래? 아, 이 새끼들 또 더럽게 하나 찍겠지? 바로 도망. 몰려서 내렸음? 엄마야? 뭐야, 올라오는데?
머리 위에.
올라왔다.
어. 괜찮아, 들어가서 그냥 파밍하면 돼. 우리가 더 넓게 파밍하면 돼 그냥.
얘들아, 아니 발키리야, 그건 아니지.
싸운, 싸우는 거야?
응.
괜찮아요.
뭐.
잡으러 가자. 안 오나?
그냥 왠지 느낌이 마을 간 것 같은데.
도망간 거 같은. 아, 위에 있네.
나이스, 잘 피하셨고. 다 뭐래서. 어, 이거 원하던데? 이건 원하던데? 이건 원하던데?
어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나 건물 안으로 들어갈게요.
붙는다.
일로 와봐.
뒤로 빼자.
일로 와. 어, 오케이.
어? 쟤네, 지네끼리 싸우겠는데요? 뛰어가는데?
지네끼리 싸우네. 머리 올라왔다, 여기.
가자. 어, 여기.
여기 하나?
올라가자, 칼리님. 일로 가자.
나 올라갈게, 위로.
일로 올라가면 돼.
내 앞에. 하기 전?
내 앞에 위.
어, 왼쪽에 배터리 감는 애 잡아야 될 듯?
다운이고.
나 옥상 먹었어.
위에 하나 또 올라왔다.
아니, 왜 둘이야?
피아나야? 그레이스.
아, 그래?
아, 저, 아, 못 잡았다. 여기랑 내 쪽에 하나. 여기, 여기, 여기 하나?
피해봐요.
여기 둘? 여기 이 대일, 여기 이 대일 중.
아, 이런. 아, 쏘리.
여기 둘?
안에 하나 들어갔어요.
안에, 안에, 안에 라스트. 여기 라스트. 딱 여기 셀 먹는다. 얘 셀 먹는 거 라스트?
여기 위에 하나.
위에 하나랑 셀 먹는 거라. 뒤로. 아니, 있나 보다.
나 추궁탄이야, 이 새끼야.
하나 더 있어, 위에. 까빠 갈아봐. 그냥 먹던가. 먹어, 먹어. 한 팀 또 왔다.
내 쪽으로 기어봐, 내 쪽으로 기어봐.
한 팀 또 왔어. 나 힐템 없는데? 나 까빠 갈아야 돼, 무조건 왔다. 아, 우리 팀이구나.
응, 뒤로 가봐요. 아니면
잠깐만, 나 까빠만 갈고. 내 앞에?
스캔해줄게, 스캔해줄게.
잡았어?
오케이. 페파 봐줄게. 피아나.
뭐야?
십, 십.
잡았음?
자, 잡으러 가는 중.
아니, 도망가고 있어. 나이스.
앱?
아, 저기 라이언 킹으로 가볼까요?
가보자구연.
어...
라이언킹 go go.
락킹 let's go. 있는 거 같은데? 잘못 봤나?
있다 있다 있다.
우와!
뭐야? 나 가도 돼?
일단 나 있는 자리까지는 되는데?
밖에, 밖에서 할게, 밖에서 할게, 밖에서 할게.
패스파인더 crack.
Nice.
잡았어, 페파 잡았어.
이러면 하지. 이러면 할만하지. 바보 crack.
피일이야, 피일이야. 발키리 피일이야. 발키리 피따길이야.
오른쪽 하나 더 있어. 칠. 아 진짜 구질구질하게 왜 이래.
잡았어?
잠깐만.
어나더?
아, 어나도 멀리서 쏜 거야.
어? 어 이거 다른 데서 쏘는 거 멀리서.
차지.
혹시 공 빠졌다?
아, 이거 미안. 난간에서 맞았다 이거.
크랙이야.
이 층 그냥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같이?
나 아래피 먹는 중.
칠십이.
피하나?
잡아, 잡아.
Nice.
짤짤짤짤.
살려봐.
Sorry, sorry.
커버 벗어났어. 아프다.
왜 저러신데?
여기 ping에서 쏜 거야?
없나? 라고 할 뻔.
빨리 링 찍어야지.
고양이.
근데 이거 올라가긴 해야겠는데.
어, 한 대만 피해줘.
어.
어, 피했다.
<laughs> 막았어.
어, 우와.
<laughs>
차지가 여긴가요 지금?
네, 그 꼭대기. 사십 배.
내 쪽에 하나 넘어왔다. 런 칠게.
어? 와야 될 듯? 그건 못 해주는데. 텔 필요해요?
뺄 수 있어, 뺄 수 있어.
그럼 열어주고.
아니, 그냥 뺄 수 있어.
쏴주고 있긴 한데.
아, 가능, 가능. 왔어, 왔어. 절묘한 moving으로 다 피했어.
뭐 쫓아온다.
얘네, 얘네 봐, 얘네 보고 얘네랑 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?
큰일 날 뻔했네. 걔네가 나와야 돼서 우리는 편함.
그러니까 얘네를 우리가 하고 그 다음에 발키리
아, 아, 아. 쟤네 아이템 쿰척쿰척하고 먹고 있나 본데.
여기 위에 있는데 하나.
나 텔 열고 저기 걸고
여기도.
얘네 일로 돌고 있어.
another 오면
어, 찐피다.
두 팀 붙었네. 텔 안 붙... 아, 오케이.
써야 될 것 같은데 나갈라면 나중에.
둘이 붙어가지고 사실상 우리 그냥 다 닦아버리면 될 것 같은데?
아, 예수도 이 겐세이 존나 쳐나.
아, 위에서 우리 쏜다.
오, 잠깐만. 클리님.
오오오오.
아, 씨발. 나 살려줘.
살려봐요.
제가 내가 제가 살게요.
안에서 살려봐.
아, 이거 이러면은 하지 말자, 하지 말자, 하지 말자.
우와!
아, 진짜 이상해. 페파 존나 잘 쏴. 야, 이거 나갈 준비해야 돼. 주원.
얘 붙었.
건물 안으로 들어가. 건물 안으로 들어가.
야, 오.
건물 안으로 들어가.
텔 타고 가야 돼, 우리.
텔까지 올 수 있어? 텔까지 올 수 있어?
텔까지 와. 어, 배터리 먹고 오세요. 버- 배터리 먹고 와.
이 집 뒤로, 집 나와봐, 나와봐. 집 뒤로 나와봐. 반대편으로 나와. 지금 나가야 돼.
음.
음.
궁 쓰고 나가야 돼. 이쪽으로 와봐. 이쪽, 이쪽까지 와봐. 이쪽까지 와봐.
궁 안 써도 될 것 같아. 궁 안 써도 될 것 같아.
이, 이쪽까지 와봐.
그냥 앞에 있는 건물 쓰면 돼, 우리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거기까지 가자.
아니, 차지라이플 몇 발이야?
아, 근데 저 차라 새끼 개, 개 패고 싶네.
좀 이따 보자. 넌 teabagging이다.
구상 좀.
먹어, 먹어. 안으로 들어와.
근데 한 팀 위치를 모르는데, 우리? 한 팀 더 찾아야 돼.
오른쪽으로, 우리 쪽으로 붙었어. 여기 있다.
걔는 아까 걔네잖아.
아니야, 오른쪽에 있어. 오른쪽 집에 있어. 이 집에 있다? 사운드 난다.
야, 여기 연막. 아,
아, 그거 상대 간 거야. 상대 간 거야. 저 집 이니, 저 집 아, 밖이 아웃이거든? 얘 나와야 돼. 잠깐만. 비켜봐.
문 바꿔 있어봐. 어디 들어가 있는 거야, 얘네 지금?
안 나와?
그냥 벽 뒤에.
내려가. 얘네 일 층에 바닥에, 바닥에 떨어졌어. 하나 그래?
큰놈 던졌다.
아크?
아, 그래?
이게 맞아? 나, 나 배터리. 나 못 해줘?
여기 내려.
데이브는 그거 못 해줘, 너.
아, 알아, 알아, 알아. 그렇게 놨어.
하나 크랙? 하나 개피?
아파, 이거.
레이스 도망갔고, 이거 두, 두 마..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이쪽?
야, 이거 올라, 올라. 올라가, 집으로 올라가, 다시. 이거 우리 링이라 궁 안 써도 될 것 같아.
이거 링 엔딩 이쪽인가 나요?
위에 내려와야 되거든. 응, 맞아, 맞아. 아래, 아래쪽이야. 쟤네 내려와야 돼. 위에 있는.
하나 숨어있다, 저기. 레이스 보이죠?
확인, 확인. 냅둬, 냅둬.
나 쉴드 셀 필요?
배터리는요?
그래, 내가 들어가서 줄게, 들어가서 줄게.
레이스 언제 저기까지 도망갔어?
십사.
한 팀 여기 있다.
기다려봐, 나 이거 아래에서 할게.
얘는 파갑인데? 내가 쏜 건?
나 이거 아래에서 여기 보다 갈게.
응. 걔 머리 한 대.
팀피 다운.
쏘는 거 머리 한 대.
확인, 확인.
아이씨.
옥상에 아직 있네. 나 여기
넘어온다 이거.
뒤에 붙는다.
in이라서 난 알아서 할게. 어, 우리 쪽으로 붙는다고?
음.
막으러 가자.
어, 강 쪽, 강 따라서 붙는 중.
강 따라오는 애 팔십. 보가. 페파 페파. 얘네 얘네 막아야 돼. 잡았어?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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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내려와야 돼. 차지 안 맞으려면.
위에 crack이야? 찜피 십이 되지.
음.
이거 볼트 내가 쓸게. 바닥에 버려놓은 거 맞아 맞아.
여기 강편 맞은편 내가 스캔해줄게. 쟤네 지금 위치 안 좋아.
여기.
아, 찜피. 니네 도와주잖아. 힘들어.
음, oh my. 뭐야?
야, 이거 나 총 바꿀게. 올라가서 경탄 버리.
오케이. 감시탑 애들이랑 우리랑 비슷하게 나가거든요? 집에서 서로 나가는 거?
기다려봐. 이거 그러면 한 번 더 써야겠다 좀.
한 명 어딘지 안 보인다 여전히.
내가 문 컨트롤.
나 집 아래 내려와 있거든 일단?
나도 내려왔어.
나 아님.
레이스, 레이스 소리, 레이스.
레이 잡았어.
확인했어. 얘 자생이야. 놔둬 돼, 그냥 놔둬 돼, 칼리님. 여기 다 있다.
위에 올라왔어. 위에 크랙? 블러드하운드.
잡았어. 올라던. 나 붙일게. 얘 crack.
나 배터리.
Crack이야.
좀더 천천히.
머리 위에 있어.
잡았어. 머리 위에 나.
머리 위에 crack. 발키리 피하나. 칠십이야 발키리는.
내려와야지 이 친구야.
Crack. 뭐하냐?
나이스! 아, 진짜 근데 저기 위에 끝까지 있네.
아직 끝?
근데 쟤네가 먼저 내려와서 자리 잡았어야 됐는데 쟤네가 바보였던 거라.
<laughs> 아니 <laughs> 바니가 빨감 안 만들었다고 공기 공기 빠졌다는데 너? <laughs>